한 주간 잘 지내셨죠? 우리 옆에 계시는 분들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날 울려 퍼졌던 찬송 소리 가운데 하나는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였습니다. 이 평화의 하나님이 우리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그리고 또 어수선한 상황들 다 평정해 주시고 하늘로부터 임하는 참된 평화를 주시고 또 이런 평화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읽은 이사야 오늘 십이 장은 이사야 일 장부터 십일 장에 대한 결론 부분입니다. 이사야 일 장부터 십일 장은 심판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시키시고 위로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한 절 한 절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십이 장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에 대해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에 대해 기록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할 때 성도의 반응은 감사요, 찬양이요, 또 그 하나님 행하시는 일들을 만방에 알리는 일이다 라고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십이 장에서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 때문에 불렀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정말 처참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갈 때, 이기적이고 욕심부리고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더 이상 이런 이기적이고 죽음으로 가는 피폐한 삶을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서 이웃을 돌아보고 구원의 풍성한 복락을 누리게 하심이죠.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예정하시고 작정하시고 부르셔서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셨는데, 이렇게 구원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우리를 다듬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가는 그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형상을 본받기까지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때때로 여러 가지 시험거리도 주고 여러 가지 아픔도 주지만, 결국 하나님은 이런 모든 시험과 아픔을 이겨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위로해 주시고 또 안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헨리의 단편 소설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이 단편 소설 읽어보셨습니까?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가난한 신혼부부입니다. 남편 짐과 아내 델라는 누구보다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부부였습니다. 매주 월세를 내야 되는 여러, 여러 가지 어려운 가난한 삶을 살아갔지만 이들은 결코 불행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든든히 지켜주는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성탄절이 다가오자 어떻게 하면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에게 서로 마음을 담은 선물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합니다. 남편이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 생각을 해보니까 아내에게 가장 멋진 부분, 아름다운 부분은 찰랑거리는 금발 머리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머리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머리빗 세트를 선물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아내 델라는 남편을 위해서 무슨 선물을 할까 곰곰이 고민을 해보니까 남편이 할아버지 때부터 대대로 물려받았던 금시계가 있는데 줄이 없어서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걸 보면서 시계줄을 선물해 주면 남편이 그 시계를 훨씬 더 멋지게 사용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두 부부에게는 선물을 할 만한 돈이 없었습니다. 서로 어떻게 하든 이 선물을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아내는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던 금발의 머리카락을 잘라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위해서 금 시계줄을 삽니다. 남편도 어떻게 하면 아내를 위해서 그 찰랑거리는 금발 머리가 멋지게 돋보일까 생각하면서 머리빗을 사야 되겠는데 돈을 마련할 곳이 없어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금시계를 팔기로 작정합니다. 나가서 금시계를 팔고 머리빗을 사서, 머리빗 세트를 사서 신나서 돌아옵니다. 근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아내가 머리카락이 잘려서 없는 겁니다. 깜짝 놀랐을 때 그 아내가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보, 걱정 마세요. 나의 출렁거리는 머리는 곧 자랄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남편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만약 나에게 시계줄이 있었다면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없었을 거예요. 고마워요. 이러면서 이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서로를 생각하고 마음을 담은 사랑의 선물을 주고자 준비했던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부부의 이야기가 아니라 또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이 피폐한 이 세상의 삶을 내려놓고 천국의 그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또 하나님이 작정하고 계획하신 끝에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매어 달리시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이 증명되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이 성탄의 계절 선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탐욕스럽고 이기적이고 자기만을 생각하는 이런 삶을 살지 아니하고 서로를 배려하고 안위하고 섬기며 하나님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고자 예수님을 이 땅에 선물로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예수님을 선물로 받으셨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변화시키기 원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까? 그 삶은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야 합니까? 오늘 일 절 말씀은 먼저 우리가 분명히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주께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여러분, 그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우리 주님이 오신 날입니다. 또 종말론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입니다. 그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데 어떻게 변화시킵니까? 전에는 그랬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랬어요.
그 날이 되면 전에는 이제까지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고 심판의 대상이었던 우리들, 허물과 죄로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서고 주께서 나를 안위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위하신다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안심한다, 위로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 이상 진노에 두려워하거나 떨지 아니하고 안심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전과 후가 확연하게 다른 사람입니다. 교회는 다닌다고 하지만 아무런 변화도 없이 믿지 아니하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성도라고 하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전과 이제가 확실히 달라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는 날, 다시 오시는 그날은 우리가 변화의 날이고 이 변화의 놀라운 복을 누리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사람에게 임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끝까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그대로 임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차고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은 자들에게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며 하나님의 안위하심을 경험하는 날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변화가 가장 큰 변화입니까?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나를 위해서 살았던 삶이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서 사는 삶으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나를 위해서 살기도 분주하고 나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너무나 힘들었던 우리들이 이제는 나의 행복이 아니라 이웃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런 삶을 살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보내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 때 영생의 길이 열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팔 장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약속했던 겁니다.
바울도 에베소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 후를 대조하면서 전에는 너희가 허물과 죄로 심판받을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새 사람이 되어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증언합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변화가 죄에 대한 자유함으로부터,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얽매이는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통하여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자유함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주어진 자유죠. 그런데 이 자유함을 히브리서 저자는 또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을, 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가 죄에 매여 평생 죽음의 종노릇하는 삶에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자유함은 죄에 대한 자유함일 뿐만 아니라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해방시켜서 이 땅에서의 죽고 우리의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살게 해주신다라는 그런 점에서 구원은 우리에게 내세에 대한 약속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도 구별되게 살아가게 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만나고 보니까 세상이 달라 보인다고 얘기합니다. 가치관이 변한 것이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 내 인생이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는 것이 달라진 겁니다. 변화된 삶입니다. 변화된 삶은 보는 것이 달라지고 추구하는 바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살기 분주했던 우리들이 이웃을 배려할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어떻게 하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나의 재물을 사용하고 나의 능력을 사용하고 나의 시간을 헌신하는 이런 변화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런 변화된 삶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여러분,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나의 노래며 나의 구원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노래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라는 찬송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변화된 삶을 살면서 아직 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변화된 삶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삶은 변화된 삶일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삼 절 말씀을 보면 풍성한 삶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원받고 변화된 삶을 묘사하는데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는 이미지로 묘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우물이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재밌게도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른다 했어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이후의 광야 생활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가셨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홍해를 가르게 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여 주셨습니다. 홍해 물에서 구원의 물을 기르게 하신 것입니다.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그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해주시고 그 물을 먹고 그들이 다시 한번 기운을 얻어 광야길을 걷게 해주셨습니다. 엘림의 열두 샘에서 물을 얻게 하셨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서 먹게 해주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위기를 만났을 때 비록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서 죽겠다고 아우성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때마다 변함없이 이들에게 구원의 물을 허락해 주셨던 겁니다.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깃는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그 구원의 은혜를 회상하며 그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도의 삶에 있어서 언제 가장 행복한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위하여서 일하시고 나를 위해서 무언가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걸 느낄 때 신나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기도하고 하늘의 은혜를 구하며 기다렸는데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걸 보면서 감사가 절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깃는 이미지입니다. 결국 이 이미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하게 얻게 하는 풍성한 삶입니다. 그런 풍성한 삶은 어떻게 표현되어져야 합니까? 오늘 삼 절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가 물을 길는데 어떤 모습으로 물을 깃습니까? 기쁨으로입니다. 기쁨으로. 여러분, 구원의 풍성한 은혜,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목자가 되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이런 놀라운 은총을 맛보고 나면요, 우리 안에 회복되는 것은 기쁨이에요. 기쁨.
이 세상의 어려움을 내 힘과 내 노력으로만 열심히 헤쳐나가려고 몸부림치던 때와 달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때문에 기뻐하며 찬송하는 삶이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누가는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여러분, 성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이 소식을 누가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면서 회복시키고자 하는 것은 잃어버린 기쁨을 되찾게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기뻐하며 콧노래를 부르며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이 회복시켜주는 게 무엇입니까? 이 절 보시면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니 그 다음 뭐가 없어요? 두려움이 없으리라. 여러분, 풍성한 삶은요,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두려워하지 않는 삶은 바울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모든 걸 하다는 것은 만사형통하고 모든 전지전능하게 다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울이 그 앞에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풍부에 처할 줄 알고 비천에 처할 줄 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없이 모든 걸 다 잃었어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겁니다. 무슨 비결입니까? 자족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족하는 비결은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노래시다 라고 믿으면 이루어지는, 이루어질 은혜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못 믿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두려움들이 수시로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먹고 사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백세 시대에 내가 잘 견디어낼 수 있을까? 건강은 받쳐줄 것인가? 내가 써야 될 재물은 충분한가? 수많은 걱정들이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어려운 시기에 수많은 걱정거리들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고 이 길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이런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린이 전도팔 훈련을 시킬 때 한 어린아이가 이런 글을 써왔습니다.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좋은 점을 써오라 하거든요. 전도하려고 하면 내가 예수 믿는 게 좋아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간증문을 쓰게 하는 겁니다. 아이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써오게 했는데 한 아이가 이렇게 글을 써왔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 좋아요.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죽어도 천국에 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어린아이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생각하니까 죽는 것이 무섭지 않대요. 전에는 공동묘지 곁에만 지나가도 무섭고 깜깜한 어둠만 내려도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뛰어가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생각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두려움에 해방시켜서 기뻐하며 풍성한 삶을 살기, 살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 성탄의 주님을 자랑하고 또 하나님이 베푸신 이 구원의 복락을 함께 나누면서 기쁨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보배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 절 말씀을 보면 나누는 삶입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 이름이 높다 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나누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만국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깊게 하는지, 어떻게 이런 풍성한 삶, 두려움이 없고 기뻐하며 살게 해주시는지 그 이야기를 전하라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전하며 나누는 삶은요, 입술의 증언이 있어야 되지만 또 하나는 우리의 삶의 증언이 있어야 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을 또 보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아름다운 일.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서 아름다운 일을 계획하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마지막에 이 일을 어떻게 하라고 얘기합니까? 온 땅에 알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에 찾아오셔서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 일들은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말하지 않으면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을 뿐입니다. 내가 예수 믿어서 행복한 이야기들을 이웃과 나눠야 합니다. 만국에 알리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나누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때때로 세상 사람들 우리가 이렇게 나누면 너나 잘 살아라라고 얘기하는 이유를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어지는 우리의 삶의 증언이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증언하는 이 증언도, 이 나눔도 진리가 되어지고 풍성함이 되어지고 이웃을 변화시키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변화는 어떤 변화입니까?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기뻐하며 사는 이 삶은 어디에서부터 흘러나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이 고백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고 나는 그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관리하며 살아가는 청지기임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재물에 매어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재능이 나를 먹여 살린다고 생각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입히시고 변화시키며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려운 이웃을 보면 나눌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아까워하면서 겨우 내놓는 삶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비록 나도 쓸 것이 부족하고 먹을 것이 없지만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성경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오 절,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이렇게 했습니다. 함께 하면서 자신이 가진 모든 물건을 서로 나눠 쓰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줬다. 여러분, 누가 자기의 물건을 아끼는 그 물건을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겠습니까? 서로 나눠 쓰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가져가라고 나눠주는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하겠냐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고 나니까 이들의 삶에 이런 삶이 회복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회복된 삶과 함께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이름이 자랑되어질 때 하나님 복음이, 이 구원의 은총이 땅끝까지 퍼져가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었더라. 여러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없는데 하나도 없었어요. 거기에다가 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아요. 그 단적인 예가 무엇입니까? 아나니아는 자기의 것을 기쁨으로 내어놓았습니다. 자기 밭 전부를 팔아서 내어놓았습니다. 여러분, 그 이후로 이 아나니아의 삶이 망했다, 쫄딱 망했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하나님은 이렇게 헌신한 이 아나니아의 삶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의 삶을 책임져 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바나바 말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여러분 보십시오. 이들은요, 팔아서 똑같이 내놨습니다. 팔아서 똑같이 내놨는데 어떤 위기를 만납니까? 조금이 아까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조금이라도 아까워한 게 아니라 조금이 아까워졌어요. 그걸 떼놓고 드리다가 결국 목숨을 잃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기독교 신앙은 흉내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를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고 믿는다면 이루어야 늘 바나바처럼 요셉처럼 기쁨으로 자기의 것을 내어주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따라가는 사람임을 성경은 명확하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 주인이라는 걸 믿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살아가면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어하십니다. 하나님이 더 풍성하게 하십니다. 바나바의 삶을 이 이후로 얼마나 더 영화롭게 해주셨습니까? 선교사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게 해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성탄의 주님을 맞이하면서 변화된 삶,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 변화된 삶을 가지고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며 살게 해주셨으니 이 풍성한 삶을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면서 그 물이 풍성함을 느낄 때마다 내 노력과 내 열심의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줄 알고 이웃들과 나누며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성탄의 주님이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지 입술로 증언하고 삶으로 증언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보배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